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GAON TV 렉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목디스크가 무엇인지, 또한 이러한 목디스크를 자가진단을 통해서 나의 목이 목디스크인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목디스크는 우리 목에는 경추란 목뼈가 있죠. 이 목뼈가 이제 후방 장력으로 인해서 디스크가 신경근 또한 척수신경을 건드리면서 우리에 대한 목과 어깨에 대한 통증과 함께 손저림을 발생시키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러한 증상이 발생되게 되었을 때 나의 몸이 진짜 목디스크인지 아닌지 좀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Spurling test라는 거예요. 이 Spurling test는 목을 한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젖혔을 때 신경근 압박으로 인해서 목이나 어깨 그리고 날개 쪽에 이제 통증이 발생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는 건데요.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목을 한쪽 방향으로 돌립니다. 한쪽 방향으로 돌린 상태에서 이 돌린 상태에 나의 목을 뒤로 젖혀주신 거예요. 이렇게. 자, 젖힌 상태에서 10초에서 30초 정도 이렇게 기다려 주시는데, 자, 기다렸을 때 이제 목이나 어깨 그리고 날개 쪽에, 날개뼈 쪽에 이제 통증이 발생된다거나 아니면 손에 대한 저림이 발생된다고 하면은 목 디스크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목 디스크는 자가진단법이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가까운 병원에 꼭 내원하셔서 엑스레이든 아니면 이제 그에 대한 이제 의심이 된다는 말을 들으면 이제 CT나 MRI 통해서 좀 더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단 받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러한 목 디스크가 있다라고 하면은 좀 더 이런 목 디스크를 이제 자가로 이제 보호할 수 있고 좀 더 이제 호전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 때까지 만나요. 안녕.